안녕하세요, 스팀팟입니다. 오늘은 스팀팟이 제작한 치치스토브 언박싱 영상과 설치 방법에 대한 간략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잘 보시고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치치스토브 수납 가방입니다. 치치스토브 수납 가방은 코듀라 원단으로 제작되어 있고 블랙 camo 색상입니다. 상단부를 여시면 지퍼가 있고 지퍼 내측에는 꼬치 손잡이와 기타 사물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 주머니입니다. 여기는 토치와 가위, 장갑 등을 보관하시면 됩니다. 자, 본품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본품을 개봉하면 현재 내측에는 주머니가 들어가 있고 주머니의 안쪽에는 은박 코팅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오염 시에 매우 쉽게 제거될 수 있도록 코팅 원단을 넣어 놨습니다. 내부는 은박 코팅 원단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코드라 원단으로 제작된 꼬치 수납 주머니입니다. 꼬치는 한쪽 끝이 굉장히 날카로운 쪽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 총 3개를 제공합니다. 꼬치 끝이 날카롭기 때문에 이 원단이 그냥 뚫고 지나가거든요. 이에 따라서 원단을 보강해서 제작을 했는데 이 원단의 특징은 하이파론이라고 하는 보트 제작용 특수 원단입니다. 그래서 꼬치를 뾰족한 날이 아무리 찔러도 구멍이 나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다칠 염려가 없도록 특수 원단을 덧대서 제작을 했습니다. 꼬치 수납 파우치입니다. 스토브 본품입니다. 스토브 본품은 V자형으로 제작되어 있는데 난로나 스토브 용품을 취급할 때는 보시는 바와 같이 장갑을 동봉하고 있습니다. 면장갑을 드리는데 면장갑을 이용해서 난로를 취급해서 만져야 지문이 묻지 않습니다. 지문이 묻게 되면 손바닥에 있는 유분에 의해서 지문이 묻게 되고 그게 열을 가함과 동시에 얼룩으로 남아서 영구적으로 남기 때문에 처음 제품을 취급할 때는 그런 바와 같이 장갑을 이용해서 제품을 취급해 주시기 바랍니다. 폴더형으로 제작되어 있고 내측에는 이중연소판이, 외측에는 헤어라인으로 제작된 본품이 제작되어 있고 스테인레스 재질은 430입니다. 열 변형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스테인레스 430을 사용해야 됩니다. 재받이가 있습니다. 재받이는 비닐 포장을 뜯게 되면 재받이가 나오는데요. 스테인레스 1T로 제작이 되어 있고 매우 견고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재질은 스테인레스 430입니다. 고기를 구울 수 있는 스테인레스 304로 제작된 그릴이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그릴에는 높낮이가 조절 가능하도록 제작이 되어 있고, 우선 그릴 하나를 빼내고 보시는 바와 같이 스토브 측면 커버는 V자로 되어 있는 형태에 꼽을 수 있는 홀더가 들어 있습니다. 스토브 측면 홀더는 좌우측 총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스토브 측면 커버도 좌우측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고, 스토브 측면 커버도 이중 연소가 가능하도록 하단부에 1차 연소 공기가 들어가는 곳이 있고, 이쪽을 통해서 2차 연소가 될 수 있는 산소가 공급되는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숯받이입니다. 숯받이는 그런 바와 같이 다이아몬드와 X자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숯받이는 스테인레스 430 1T로 제작되어 있어서 열변형이 최소화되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서 들어오는 공기가 숯을 잡아 있는 상태에서 계속 유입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들어있는 부품은 바베큐 구이를 위한 꼬치 고정쇠입니다. 구이 대상물이 작은 경우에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이제 통닭이나 생선 등을 구울 때는 회전하려는 회전력이 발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닭이나 그런 대상물에 이거를 꽂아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한 바베큐 구이를 위한 고정쇠입니다. 고정쇠가 좌우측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다음은 예비 석쇠입니다. 처음에 석쇠를 쓰다가 현장에서 예비 석쇠를 교체를 하기 위한 석쇠를 하나 더 추가로 제공해 드립니다. 다음 들어가 있는 부품은 바베큐 구이를 위한 고정 브라켓입니다. 바베큐 구이 시 바베큐 꼬치를 세울 수 있는 고정 브라켓이 좌우측에 되어 있고, 고정을 하고 회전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치 방법 영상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열복사 반사판입니다. 열복사판이라고도 합니다. 열복사판은 치치 스토브에서 가열되는 열이 중앙으로 집중해서 올라오는데, 올라오는 열을 복사시켜서 앞뒤로 가운데로 모이게 해서 구이 대상물에 열을 집중하고, 또한 앞뒤에 앉아있는 분들께 복사열을 제공할 목적으로 열 복사 반사판을 포함하였습니다. 또한 우천시에 비가 많이 오더라도 반사판을 설치해 놓으면 빗물이 스토브로 유입되지 않도록 이렇게 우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우천시에 매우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고 눈이 오는 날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수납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고 다시 꺼내 보면서 치치 스토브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가방의 내측에는 보는 바와 같이 은박 재질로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은박 재질 코팅은 현장에서 철수 시 재나 기름 등등이 묻어 있을 때 따뜻한 물이 있는 곳에서는 청소나 세척이 용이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없는 곳에서는 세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속한 철수를 할 때는 끓음이나 때, 재들이 묻어 있을 때 그냥 바로 넣어 가지고 철수를 한 다음에 현장에서 이제 철수를 하고 따뜻한 물이 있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되면 그때 편안하게 세척을 할 수 있도록 잘 씻기는 재질로 은박 코팅을 하였습니다. 수납하는 방법은 열복사 반사판을 먼저 넣고, 그리고 바비큐 구이용 브라켓을 좌우 수납을 하고, 그 위에 그릴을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릴 자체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뒤집어서 넣고, 그리고 바베큐 고정쇠를 꽂아 넣습니다. 이게 날카롭기 때문에 매우 손을 조심해야 됩니다. 바베큐 고정쇠를 집어넣고, 그리고 측면 커버 2개, 그리고 여기에 숯받이입니다. 숯받이를 2개를 넣고, 그러면 보는 바와 같이 이렇게 수납이 들어갑니다. 이 위에 예비 석쇠를 하나를 이렇게 올리게 되면 석쇠가 디귿자로 되어 있는 석쇠가 둘이 결합되면서 가운데 있는 제품도 보호하고 그리고 수납이 용이하게 됩니다. 이 위에 본품 스토브를 넣고 폴더형 스토브 하단부에 재받이입니다. 재받이를 넣은 후에 여기에 꼬치 수납 파우치입니다. 꼬치 수납 파우치를 넣은 후 닫아주시면 모든 수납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수납하는 것이고, 지금 수납 방법은 추후에 꺼내서 사용할 때 편하게 하도록 그렇게 제가 안내를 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수납 방법대로 수납을 하시면 더욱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팀팟 제작한 치치스토브 설치 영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치치스토브 폴더형 본체입니다. 폴더형으로 제작되어 있는 본체, 그리고 숯받이, 그릴, 여기에 측면 커버를 꺼냈습니다. 측면 커버를 잡은 상태에서 치치스토브 측면에 하나씩 꼽아줍니다. 꼽아주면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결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하단부에 다리가 있습니다. 다리는 걸쇠 역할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이 다리 걸쇠를 돌려서 고정을 해주면 고정이 완료됐습니다. 반대쪽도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이때 다리 부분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는 커버가 결합이 안 됩니다. 모아준 상태에서 측면 커버에 홀더를 한쪽을 결합하고 반대쪽을 결합한 후에 벌려서 걸쇠로 고정을 해주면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측면 커버를 결합한 후에 숯받이를 내측에 끼워 넣습니다. 그러면 자리를 잡으면서 견고하게 지지를 해줍니다. 다음은 재받이입니다. 재받이는 하단부에 보시면 재받이를 끼우는 홀더가 있습니다. 재받이 홀더에 끼우면 되는데 한쪽은 손잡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 빠지지 말라는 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은 턱이 없는 곳이 있는데 턱이 없는 짧은 쪽을 내측으로 해서 길게 뒤쪽까지 나오게 꽂아주시면 재받이 설치가 끝났습니다. 치치스토브의 본품의 모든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열 복사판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열 복사판 설치를 위한 고정 브라켓입니다. 고정 브라켓에 보이는 바와 같이 U자 형태의 측면에 홈이 일자로 길게 두 군데 타공되어 있습니다. 고정 브라켓의 끝부분을 들어가게 하면서 가운데에 손잡이 부분에도 홈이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홈에 이걸 맞춰서 집어넣어 주시면 고정이 완료되는 구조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양쪽에 설치를 하고 다음은 열복사 반사판을 설치하겠습니다. 열복사 반사판은 보는 바와 같이 지붕처럼 제작된 형상이고, 브라켓 상단부에 요철 튀어나온 부분에 열복사 반사판에 절개되어 있는 부분을 끼우면 설치가 간단하게 완료되었습니다. 제거할 때도 이렇게 하고, 사용 중에는 매우 뜨겁기 때문에 사용 중에는 집게를 이용해서 잡아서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열복사 반사판에 대한 설치가 모두 끝났습니다. 다음은 바베큐 꼬치봉 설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꼬치 수납 파우치를 열면 3개의 꼬치를 제공해 드립니다. 길이는 43cm입니다. 한쪽은 굉장히 날카롭게 제작이 되어 있는 끝부분과 다른 한쪽은 둥글게 마감 처리가 된 꼬치봉이 3개 제공됩니다. 꼬치 손잡이 내측에는 3개의 홀이 타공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5파이 꼬치봉을 하나씩 꽂아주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2개, 3개를 꽂으면 꼬치봉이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바베큐 구이 대상물을 꼽은 후에 마감캡을 꽂아주면 꼬치봉은 설치가 완료된 것입니다. 바베큐 고정쇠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바베큐 고정쇠의 중앙부에는 꼬치 손잡이와 동일하게 3개의 구멍이 나 있는데요. 이 3개의 구멍에 꼬치봉을 끼워주면 들어가게 되고, 반대쪽에도 서로 마주보게 해서 꼬치봉에 끼워주면 고정이 됩니다. 이 고정쇠는 반드시 사용할 필요는 없고, 구이 대상물이 크거나 아니면 내부가 비어있는 그런 종류의 구이를 할 때 그때 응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꼬치봉 마개는 그런 바와 같이 꽂아주게 되면 자, 구이 대상물을 구울 준비가 된 것입니다. 이 회전판은 자연적으로 회전되지 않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이 용이하게 제작하기 위해서 저희는 꼬치 손잡이를 보는 바와 같이 이렇게 3개의 스댄 봉으로 꼬치를 제작해서 사용하게 되는데, 이 꼬치를 바베큐 구이를 위해서 올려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걸어주시면 되는데, 꼬치봉 손잡이에는 자연 회전을 방지하기 위해서 고정 락핀이 2개 쏘 있습니다. 이 고정 락핀은 브라켓의 측면에 홀이 타공되어 있는데 여기에 고정을 해주는 위치를 맞추어서 결합이 되어야 됩니다. 좌우 상관없이 꼬치봉을 고정해 주시면 회전을 방지하면서 설치가 됩니다. 꼬치봉 손잡이를 결합하고 회전을 할 때는 살짝 뒤로 빼서 회전을 하고 이렇게 약 30도 각도로 돌려서 회전을 하면서 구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살짝만 옆으로 빼서 회전을 하고 꼽고, 다시 살짝만 옆으로 빼서 회전을 해서 꼽아주면 되는데, 돌리는 간격이나 각도는 구이 대상물에 따라 틀리지만 5분에서 10분 정도 간격으로 회전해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회전구이 바베큐를 할 수 있는 꼬치봉과 꼬치봉 손잡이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어서 석쇠에 고기를 굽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공되는 그릴이 2개 있습니다. 그릴 2개로 불을 피운 후 숯이 어느 정도 생성이 되고 나면 그때 석쇠를 올려서 고기를 구워 먹을 수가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 높이는 바닥에서 30mm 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열이 강할 때는 보시는 바와 같이 고기를 구우시면 되고, 열이 약할 때는 뒤집어서 고기를 직화로 구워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워서 이용할 수가 있고, 다음은 꼬치봉을 활용해서 다양한 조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석쇠 위에 이런 냄비나 후라이팬을 올려서 직접 요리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올려놔도 되긴 하는데요. 안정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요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화력이 떨어지는 장작의 특성상 이대로 요리할 때 숯을 넣기 위해서는 또 다시 분리한 다음에 숯을 넣고 올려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이러한 번거로움 때문에 저희 스팀팟에서는 꼬치봉을 이용한 다양한 조리기구를 올릴 수 있도록 손잡이 상단에 꼬치봉 고정 홀더를 제작해 놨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손잡이 상단에 고정 홈이 있고 홈에 꼬치봉 3개를 올려서 이 위에 주전자를 올려 사용하게 되면 이 틈새로 장작을 계속 공급해 줄 수 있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꼬치봉은 총 5개의 홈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으로 한쪽에 몰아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응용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꼬치봉은 조리 방법에 적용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장작을 공급해서 열을 올릴 수 있는 이러한 꼬치봉입니다. 꼬치봉은 스테인레스 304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치치 스토브는 폭 34cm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시중에 구매 가능한 대부분의 장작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놓고 시화를 하시면 되고, 불을 붙이면 불이 가운데로 이중연소로 모이는 아주 탁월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상으로 스팀팟에서 제작한 치치스토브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